여기다, 여기. 줄 맞춰서 심었더니 오, 이쁘네. 와, 이만큼이나 자랐네. 오, 제법이네. <clears throat> 중국 단풍이랑 목련도 있고. 오, 여기 깨끗이 관리하고. 오, 오, 나름 괜찮네. 여기가, 여기는 방송통신대학교하고 첨단고등학교 있는 곳이에요. 바로 옆에 고속도로하고 소음을 완충시켜주는 녹색 완충지대인데요. 예전에 제가 한 십 년 전에, 십 년 넘었을까? 아무튼 광산구, 어, 식목의 날 행사 개점 때 여기 와서 편백나무를 심었던 기억이 있어서 한번 와봤어요. 제법 자랐어요. 편백나무가 피톤치드를 많이 내서, 어, 편백나무 숲이 산림욕 장소로 유명해진 건 다들 알고 계시죠? 와, 가까이에, 음, 고속도로 소음은 있지만 나름 운치 있는
올라오진 않았는데.
산림욕 않았는데 왜 진작 안 올라와 봤을까요? 이렇게 좋은데. 와, 내가 심은 나무가 이렇게 많이 자랐다니. 와우, 대박. 좋다. 어, 친구들하고 소풍 나와도 좋겠어요, 여기는. 와, 좋아, 좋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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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여기는 제법 좁다.